안녕하세요, underkg 닷컴 에프칠십입니다. 오늘 가져온 건 갤럭시 s9 플러스예요. 갤럭시 s9 영상과 그 에스팔 시리즈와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놨었는데 궁금하시면 가서 보시면 되고요. 왜 팔과 나인이 발음이 다른지는 묻지 마십시오. 저도 모르겠어요. 왠지 팔은 팔이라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아이폰 팔, 갤럭시 에스팔 그게 더 와닿지 않나? 음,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자, 여하튼 <laughs> 쓸모없는 얘기로 시간을 뺏었네요. 어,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자급제 모델이에요. 자급제 모델이라는 게 사실 그, 그러니까 외국 기준, 외국? 외국? 여하튼 외국 기준으로 얘기하자면은 unlocked, 그러니까 팩토리 언락 모델을 갖다가 국내에선 자급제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통신사에 가서 구애받지 않고 사고, 그러면 기존에도 디지털 프라자에서 그런 공기계들은 팔았는데 무슨 차이인가요? 라고 하면은 걔네들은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유로 나왔던 거를 공기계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브랜딩이 돼 있어요. 겉에 하드웨어 상으로는 안 그렇지만 소프트웨어 상으로는 돼 있죠. 근데 얘는 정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삼성이 만든 그거밖에 안 들어가 있다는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뭐 그 걔네는 대리점을 한 번씩 들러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 뭐 그런 얘기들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여기 자가유통용이라고 써 있었겠죠. 그러니까 유통을 자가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브랜딩이 안 돼 있다는 건 아니고 얘는 자급제용으로, 플래그십이 자급제로 나온 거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사실 그렇게 스펙타클한 얘기는 아닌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디지털 프라자에서 구매하는 가격이 싸졌거든요, 덕분에. 여하튼 실이 이렇게 있고요. 열어봅시다. 열어봅시다. 실 뜯는 시간이 제일 좋은 거 아니겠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갤럭시 s9 플러스라고 돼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열면 됩니다. 사실 s9 그 작은 애를 갖다가 이미 열어봤기 때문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잘 알고 있어요. 빼보도록 할게요. 그 얘는 색깔이 라일락 퍼플이에요. 얘가 midnight black, 어, coral blue, lilac purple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예전에 에스팔에도 orchid gray가 있었는데 그거랑은 다른 색깔이에요. 얘는 이제 대놓고 퍼플인 거죠. 고정대가 있고 여기에 유에스비 타입 A에서 타입 C로 가는 어댑터, 어, 자료 예전 전화기에서 자료를 복사하시거나 그 후에는 액세서리를 사용하실 때, 유에스비 액세서리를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충전기가 있어요. 충전기는 구 볼트 일 점 육칠 암페어나 오 볼트에 이 암페어예요. 사실 그 퀵차지 이 점 영을 라이센스해온 Adaptive Fast Charging이 아직도 들어가 있는 건데, 뭐 이유는 다들 알죠. 노트 세븐 때 그, 네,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런 건데, 이제는 그러니까 삼성의 트라우마를 벗어나서 우리도 좀 삼성 기기에서 퀵차지 사 점 영 플러스 같은 거 써보고 싶은데, 그죠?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유에스비 타입 C 케이블이고요. 타입 A에서 타입 C와 에이케이지 이어폰이 있어요. 그 이어폰 자체는 에스팔에 들어갔던 것과 동일한 모델이에요.
에이케이지 튜닝 이어폰과 ear cap이 세 종류, 어? 두 종류, 죄송, 두 종류 있네요. 작은 거, 큰 거, 아마 끼워져 있는 게 중간 사이즈일 것 같아요. 이제는 그건 없네요. 마이크로 유에스비에서 타입 C로 가는 그 젠더는 없네요. 충분히 보급이 됐고 원가 절감도 하고 뭐 그런 거겠죠. 본체를 보도록 합시다. 본체는 이렇게 생겼고요. 갤럭시 에스 팔, 아니, s9 플러스 비슷하게 생기니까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요 필름이 요렇게, 아, 떼기 전에 얘는 듀얼 카메라가 사실 제일 큰 특징이죠. 그 외에 뭐 듀얼 조리개, super slow motion, 스테레오 스피커 뭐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이렇게 쏙 떼고 그 전면은 요렇게 생겼는데 전면은 사실 뭐 크게 스펙타클하게 바뀌지 않았어요. 눈에 띄는 거라면 여기 홍채인식 센서가 있던 게 안 보이게 칠했다는 거 정도일까요? 그리고 이 리시버는 스테레오 스피커로 작동을 해요. 아, 요거 소리가 꽤 괜찮아요. 좀 이따 더 얘기할게요. 그리고 팔 메가픽셀 에이에프 되는 전면 카메라, 디스플레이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고요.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을 아직도 넣는 몇 안 되는 회사가 되어버렸죠. 졸지에. <laughs> 그리고 엘지와 함께 여기 스피커가 있고 마이크, 왼쪽에는 볼륨 키가 있고요. 여기 빅스비 버튼이 있어요. 비활성화도 가능한데 위에 쪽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와 나노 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트레이, dual SIM 모델일 경우에는 하이브리드겠죠. 그리고 이 차 마이크, 왼쪽에는, 아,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 정도가 있네요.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사실 이 디자인에 대해서 호불호랄까 불호 쪽이 월등히 많은 것 같은데 저는 뭐 이 디자인이 썩히 그렇게 뭐 보기 흉할 정도로 못생겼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의외로 되게 불호가 많더라고요. 먼저 듀얼 카메라가 있어요. 위쪽에 있는 건 에프 일 점 오와 에프 이 점 사를 넘나들어요. 조리개는 일반적으로 밝으면 더 좋은 거죠. 빛을 많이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셔터 스피드를 길게 안 가져가도 돼서 손떨림이 덜해지고 그 아이에스오를 갖다 그렇게 높일 필요가 없으니까 노이즈도 좀 덜해지고 뭐 그런 이점들이 있지만 원리상 조리개를 더 개방할수록 뒤쪽의 초점은 흐릿해지기 마련이에요. 그걸 이제 에프 이 점 사로 하면은 뒤쪽의 초점은 다 맞을 수 있겠지만 들어오는 빛의 양이 적다 보니까 아이에스오를 올리든 셔터 스피드를 길게 가져가든 그걸 보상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듀얼로 그 밝은 데서는 에프 이 점 사로, 어두운 곳에선 에프 일 점 오로 가져가겠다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있는 건 듀얼 카메라인데 얘는 망원 렌즈예요. 줌을 땡기고 라이브 포커스, 그 뒤쪽 아웃 포커싱을 소프트웨어적으로 합성하는 그 기능을 쓸 때 쓰는 거예요. 얘는 에프 이 점 사입니다. 오아이에스는 두 개 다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엘이디 플래시와 심장박동수 센서인데 얘는 심지어 혈압까지 측정이 가능하다 그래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있네요. 저 이것도 세로가 나온 것 같은데 왜, 왜, 왜 삼성 지문인식 센서는 참 아스트랄한 구석이 있어요. 삼성 로고가 있고 뒤쪽 색깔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반짝거리는, 그러니까 에스 팔 같은 경우에는 조금 채도가 낮고 이 반짝거리는 느낌이 조금 덜했는데 에스 나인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한 것 같죠. 빛을 비췄을 때. 그래서 사실 에스 팔 플러스의 오키드 그레이와 비교를 했을 때 오키드 그레이가 요 정도 빛을 바로 대도 요 정도 밝기만 나오는 거에 비해서 에스 나인은 s9 플러스는 요렇게 이렇게 상당히 조금 더 다이내믹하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에스 식스랑 에스 세븐 때 되게 편광 필름을 어, 좀 공격적으로 가져갔었는데 이번에 에스 나인에서도 조금 살아난 듯한 모습이에요. 전원을 키면서 사양 설명을 하자면 기본적으로는 전작과 크게 차이는 없어요. 육 점 이 인치 큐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고 십이 메가픽셀, 십이 메가픽셀에 팔 메가픽셀. 다만 이전에는 엑시노스 팔팔구오나 스냅드래곤 팔삼오가 들어갔던 거에 비해서 이번엔 스냅드래곤 팔사오나 엑시노스 구팔일공, 국내는 엑시노스예요. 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엔 용량에 관계없이 육 기가 램이 들어가고 육십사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 중에 고를 수 있어요. 국내에서는. 아, 해외에는 백이십팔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있는 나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마이크로에스디로 더 확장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오레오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배터리 용량은 삼천오백 밀리리터 그대로. 아, 뭐 요 정도가 있는데 이 설정을 할 때 빅스비를 쓸 수 있더라고요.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
한번 보기나 합시...
이제 시작해볼까요?
하하하하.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할게요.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세요. 당신의 동의가 꼭 필요해요.
끌게요. 제 취향에는 참 안 맞는 것 같아요. 그 윈도우 텐 세팅할 때 코타나도 있는데, 그러니까 걔는 말로 듣기도 하는데 제 말을 알아듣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국가 같은 거 선택할 때 되게 길 때 귀찮을 때 그냥 코리아 이러면은 그냥 딱 알아서 하는데 얘는
당신의 동의가 꼭 필요해요.
동의,
확인 후 동의를 눌러주세요.
전체 동의, 동의, 동의할게요, 동의해주세요 제발, 이런 게 안 되니까 이건 음성 안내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그 청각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거라면 그 기능은 예전에도 있었어요. 빅스비가 굳이 여기에 끼어들 필요는 없는데 왜 굳이 설정에 이걸 읽어준다는 게, 어차피 내가 버튼을 눌러야 될 거라면, 그 심지어 구글 파트는 되지도 않거든요. 좀 이해는 안 되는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휴대전화 보호 기능에서 인텔리전트 스캔이라고 있어요. 얘도 홍채 인식과 안면 인식을 둘 다 지원하는데 홍채 인식은 아무래도 좀 느리죠. 느리고 이제 직사광선 밑에서는 잘 안 되고, 반면에 안면 인식은 빠르지만 보안성이 약하고 어두운 곳에서는 빛이 필요하니까 어, 얼굴 인식이 잘 되지 않는데 얘는 그거를 전환해 가면서 하는 거예요. 어두운 곳에서는 홍채 인식, 직사광선 같이 밝은 데서는 안면 인식으로 상황에 맞게 자동 전환을 하겠다. 그게 인텔리전트 스캔입니다. 그런 거로 설정 안 하면 할 거예요. 아, 건너뛰기. 이렇게 터치위즈가 떴고요. 아마 알림이 두 개 뜰 겁니다. 알림 하나, 어, 알림 하나 떴고요. 이거 없애면 하나 더 뜰 거예요. 도움말 저리 가고, 예, 이렇게 터치위즈 인터페이스인데 이쪽에서 볼까요? 터치위즈가 이렇게, 아, 이제 터치위즈가 아니구나. 아, 죄송. 삼성 익스피리언스가 떠 있는데, 음, 일단은 앱 서랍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자급제여 가지고 확실히 다른 앱들이 전혀 없는 걸 볼 수 있죠. 원스토어, 뭐 T서비스, 엘지유, 뭐 케이티 그런 거 전혀 여기 메뉴에도 없고요. 다만 삼성 앱도, 그러니까 삼성 뮤직 정도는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사실 다른 거를 몇 개 빼더라도 저는 그런 생각인데. 그리고 이번 모델부터는 국내판도 디엠비와 에프엠 라디오가 둘 다 들어가요. 라디오는 데이터 비용이 안 드니까 분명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국내에만 유독 디엠비 때문에 빠져있던 기능이긴 한데 요런 것들, 음, 전화 누르면은 그 자급제니까 몇몇 안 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다, 뭐 그런 경고 딱 한번 뜨고요.
뭐 그 정도예요. 다만 얘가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건 카메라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키면은 뭐 화면은 똑같아 보일 수 있지만 여기 super slow motion 에이치디 해상도로 구백육십 프레임까지 찍을 수 있는 super slow motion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알 이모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뭐 요렇게 그 아이폰 텐과 비슷하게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쓸 수 있다. My 이모지 만들기 기능으로 내 얼굴을 따온 그 전용 이모지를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첫인상으로는 좀 되게 자연스럽지는 않아 보여요. 뭐 여하튼 그런 느낌이에요. 그 외에 기본적인 것들은 다 똑같아요. 여기 사이드 알루미늄이고 여기 좀 무광으로 바뀐 거 뭐 그 정도가 특이한 점일래나. 그리고 방수방진, 아이피육십팔 방수방진 되고요. 무선 충전 되고, 아 이제 후면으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 가능한 거, 그것도 큰 차이점 중에 하나네요. 뭐 그 정도예요. 그거랑 뭐 빅스비 기능 좀 강화되고 뭐 실시간 번역, 그건 노트 팔에도 그 펜으로 됐던 건데 여하튼 뭐 그런 것들입니다. 어, 실제로 어떤지는 제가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첫인상으로는 그러니까 잡히는 기능은 묘하게 기존 에스팔 플러스보다 이 사이드에 각이 져 있어가지고 느낌이 묘하게 다른데 이게 진짜 좋은 바뀐 점인지 실제로 쓸 때 어떤지 배터리는 좋아졌는지 제가 좀 더 써보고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쪽이 갤럭시 에스나인 플러스고요. 이쪽은 예전에 나왔던 갤럭시 에스팔입니다. 업그레이드 하시면 아마 오레오 그 인터페이스가 똑같아져가지고 더더욱 구분이 안 될 텐데, 참고로 가격은 육십사 기가짜리가 백오만 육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짜리가 백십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